자, 여러분 <laughs> 이번 시간이 요한 계시록 시간입니다. 뭐 신약 중에 나쁜 말이 있, 있겠습니까만 그 중에 특히 더 어, 올 기쁘고 여러분한테 실제적인 소식을 전하게 돼서 어, 뿌듯합니다. 제목은 뭐냐면 기도하라, 가장 확실하고 가성비 있는 것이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이 각박한 세상에 이렇게 확실한 말씀을 <laughs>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단은 가만히 있으면 확률이 영 퍼센트죠. 일단 시도하면은 되든 안 되든 확률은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야 된다. 이분이 줬으면 좋다고 이야기해봐야 됩니다. 진인사 대천명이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대부분의 부모는 살아서나 죽어서까지 자식 걱정이고 자식한테 뭘 해줄 수 없나 이 고민인데, 떡을 달라 했는데 부모가 돼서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했는데 뱀을 줄 사람 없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대부분의 악당들은, 나쁜 놈들은 저그 자식한테는 바로 착하게 살라고 그럽니다. 저그 자식한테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호랑이도 지 새끼는 이뻐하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인간의 너희들도 너희 자식들한테 어, 온갖 걸 좋은 걸 다 주기를 원하고 주는데, 너희 큰 아버지, 큰 부모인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원하고 구하는 것을 갖다가 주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참 이런 말을 해줄 사람이 참 누가 있겠습니까? 자, 마가복음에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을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기도를 갖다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귀신 씨날 까먹는 <laughs> 소리라 그러는데, 이 기도해 보면 가장 확실하고 가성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서고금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기도를 했죠. 얼치기는 모르는 사람들이나 비웃고 안 한다야. 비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도해서 합격하고, 기도해서 좋은 자식 낳고, 기도해서 진급해서 진급하고, 기도해서 돈 벌고, 이런 사람들이 눈 밝고 귀 밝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기도의 중요성 가장 확실하고 가성비가 있다. 뭡니까? 귀신 씨날 까먹는 소리가 아니고, 어, 반야심경에서 공적시색 색적시공 해놨죠. 어? 화엄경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일체유심조라 그래놨죠. 아인슈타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걸 받아서 어, 에너지는 물질이고 물질은 에너지라 그랬죠. 모든 종교를 갖다가 전부 이렇게 합쳐서 어, 요약해서 엑기스를 만들어 보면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마음이 있었다, 한 생각이 일어났다, 그 생각이 말로 나온다, 그 말이 형상과 어, 말의 에너지가 있죠. 말이 그 말의 에너지가 형상과 물질이 돼서 나타난다 그랬죠. 동서고금 모든 종교, 민간, 설화, 속담 등에서는 기도를 강조하고 있다. 기도가 효과가 있다는 소리다. 기도는 생각, 신을 설득하는 소리고, 마음, 생각, 에너지, 마음, 생각, 말, 에너지, 물질 현상이다. 에너지는 물질이고 색적시공, 공적시색, 일체의 심조다. 노는 이 장독 깨고 노는 입에 염불한다. 유유상종, 동기가문, 자석을 이끌이 당김의 법칙, 신기혈정의 원리죠. 응? 자, 이 중요한 말입니다. 영국 성공회 대주교 윌리엄 템플이 뭐라 그랬냐면은, 기도를 하면 우연한 일들이 일어난다. 그러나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 어? 귀 있는 자 들으세요. 자, 부탁하러 가면, 기도하러 가면은 인간한테 기도하는 거나 신한테 기도하는 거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인간한테 부탁하러 갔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걸 확대해 보면은 인간이 신한테 기도를 하러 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하고 똑같습니다. 자, 같은 인간한테 부탁하러 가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가면 쳐다도 안 보죠. 시끄럽, 두 번째는 시끄럽, 두 번째 찾아가면 시끄럽다고 꺼지라 그럽니다. 사람 새끼가 쫓아내요. 세 번째 찾아가면 어떻습니까? 있잖아, 막 사람 새끼가 쫓아내는 것도 귀찮아갖고 막 도망가 봅니다. 네 번째 찾아가면 어떻게 되냐, 부탁하러. <clears throat> 그, 네 번째 찾아가면 그 뭐 돈이 있거나 권력이 있거나 뭐 하여튼 이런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불러가지고, 하, 막, 야, 이 새끼야, 시끄러워 죽겠다. 니 때문에 짜증나 죽겠다. 귀찮아 죽겠다. 어? 도대체 원하는 게 뭐고? 한번 이야기를 해봐라. 이렇게 합니다. 어? 그래서 못 견뎌서 들어준다 이거야. 우는 애 젖줍니까? 안 줍니까? 시끄러워가지고 줘. 그리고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부탁 들어가는, 들어가는 사람이 어, 그 인연이 복이 없거나 못 들어줄 경우에 에, 이, 그 힘 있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비틀지게 되죠. 마음이 비틀질 건 없어. 내가 지한테 뭐 떡을 받았나 돈을 받았나 왜 부탁을 들어줘야 되는데. 그래도 인간이라는 게 작용 반작용입니다. 내가 네 번씩이나 찾아가가지고 살려달라 하고 도와달라 했는데 내가 못 도와주면 괜히 마음에 부채를 주게 돼. 미안하다 이 말이야. 미안할 거 없는데 사람 작용 반작용이야. 마음을 비춰지게 돼가 뭐라 그러냐면, 내가 여차여차 해가지고 네 부탁을 지금 못 들어주겠는데 내가 기억하고 있겠다. 어?
그리고 다음에 기회 되면은 그만 부탁 들어줍니다. 안 그러면 지가 못 들어주면은 나는 이게 안 되는데 요, 요 사람 찾아가 봐라. 이 사람 찾아가면은 어, 이게 내일 해결될 수 있겠다 이렇게 소개해 주기도 하고, 그거라도 안 되면은 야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뭐, 그 시기 뭐 시기 저 시기 해봐라 이런 식으로 코치를 해주든지 합니다. 응? 네 번째 찾아가면은. 근데 자, 또 내가 소고기를 달라, 비유로 들어가 설명합니다. 소고기를 달라고 찾아갔는데 소고기가 마침 없어. 그럼 어쩌느냐? 전혀 다른 집에 있는 거 사과밖에 없어. 전혀 다른 사과 한 박스 줍니다. 다른 걸 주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인간한테 부탁을 하러 갈 때도 끈질기게 해야 된다. 또 하면 한다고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몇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죠. <laughs> 혹시 여자한테 그랬다가는 스토킹법으로 성추행으로 당장 <laughs> 감옥소 갑니다. 법을 그리 만들어 놔놓고 지가한테 요새 남자들은 용기가 없대, 적극성이 없대. 기도 참, 기도 안 찬다. 신한테 기도할 때도 <clears throat> 하루 이틀 했다고 안 된다고 하지, 포기하지 말고 신 욕하지 말고, 어? 옛날에 뭡니까? 백일 기도, 어, 일 년 기도, 천일 기도 이리 하죠. 삼 년 기도. 이게 인연과 복이 있는 사람은 백일 기도만 해. 가만히 있어도 되고 백일 기도만 해도 돼. 근데 인연과 복이 없는 사람은 한 삼 년 해야 된다. 삼 년이 긴 시간이지만 인생 전체로 놓고 볼 때 또 짧은 시간이죠. 여러분, 인간한테 부탁을 하러 가거나 신한테 기도를 하러 갈 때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기도가 가장 확실하고 가성비 있는 남는 장사입니다. 기도 한번 해보세요.
소고기를 달라 그러면 소고기를 줘. 소고기 줄 형편 안 되면은, 응? 누구한테 찾아가 보라 캐. 안 그러면 소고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준다가. 그 사람이 또 옆에 사과가 있으면 사과를 대신 주든가. 안 그러면 마음에 빚을 지고 있다가 다음 기회에 뭐 하나 좀 던져줍니다. 응? 소고기를 못 줄 값이면 그거라도 줘. 그 뭐야, 사골이라도 준다. 그 사골 보면은 그 옆에 살 좀 붙어가 있어요. 그 뭐 사골도 이 가마솥에 해가지고 볶아 먹으면 좋잖아. 이렇게 하면 하락하면 또 안 한대. 하지마, 하지마. 뭐 얘가 보고 있으면 뭐 하든지.